세주하고 동민이의 오늘이 4차전? 4차전? 자, 오늘은 좀 어떤 것 같아?
어깨가 아파요.
어깨가 아파?
네.
주짓수를 열심히 했구나. 자, 동민이는 오늘 어떤 것 같아?
힘들어요.
힘들어? 아, 수련 시간 너무 힘들었어? 자, 2분 스파링입니다. 자, 금마치. 자, 동민 선수와 세주 선수. 자, 세주 선수가 다시 한번 셀프 가드를 갔다가 또 오늘도 어김없이 자, 패스를 당해서 자, 마운트를 당한 상황인데, 자,
야, 동민이 다리 잡아.
여기서 자,
야, 이쪽 다리 잡아.
빠져나가는,
아, 이렇게 잡아야지.
자, 빠져나갈 수 있을지.
야, 이쪽 다리 잡아.
일단 자, 체중 체급도 좀 차이가 나고,
아니, 그렇게 안쪽으로.
자, 초크가 어설프긴 하지만 자, 기초크를 시도하고, 자, 기초크를 시도할 때 브릿지를 사용하면 sweep을 할 수 있는데, 자, 워낙 체급 차이가 있어서 자, 세주 선수가 브릿지를 엄두를 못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리를 잡아. 야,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야, 브릿지. 야, 계속 그렇게 해.
자, 마운트 한 발을 시도하고 있는 동민 선수인데요. 자, 좀 서두르긴 했지만 바로 잘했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30초 남았습니다. 자, 금바치. 자, 다시 한번 자, 셀프 가드로 자, 시도하는 자, 세주 선수. 자, 아까처럼 쉽게 패스를 당하진 않고 오픈 가드 형태로 조금씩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자, 동민 선수. 자, 과연 자, 패스를 성공할 수 있을지. 자, 옆에서 오, 아직 패스를 안 당하고 있는 것만으로 자, 세주 선수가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은데, 자, 막나요? 아, 자, 다시 한번 자, 패스를 당하고, 자, 여기서 자, 빠져 escape 하는 거는 자, 다음 기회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콤바치. 콤바치. 아니, 콤바치래. 바로 자, 여기까지 하고.
왜 마스크를 벗겨?
자, 하다 보면 자, 그런 게 벗어질 수가 있고, 자, 스파링을 하고 나서 상대방한테 이래라 저래라 뭐 그런 거는 예의에 어긋나는 겁니다. 그냥 쿨하게 인정하면 되고, 아직도 가드에서 패스를 쉽게 당하는데, 자, 세주 본인 생각은 어떻습니까?
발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발전. 그 두 번째는 그래도 발전을 했어요. 네, 발전을 했고, 자, 우리 동민 선수. 자, 아직은 패스를 쉽게 쉽게 하는데, 자, 두 번째는 패스를 어렵게 했어요. 자, 어떻게 생각합니까?
마스크가 벗겨져가지고 제대로 못했어요.
네. 아, 마스크가 벗겨져 제대로 못했어요. 네, 하여튼 수고했습니다. 자, 인사하고 악수하고, 자, 여기 보고, 자, 손 한번 흔들어주고, 잘했습니다.